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입니다. 꼼수라는 단어는 바둑 용어이기도 한데요. 상대편이 뭔가 실수할 것을 예상하고 두는 수를 꼼수라고 합니다. 이는 성공하면 이길 수 있지만 상대방이 눈치채서 실패하게 되면 오히려 역공을 당할 수도 있는데요. 현실 세계에서의 꼼수도 역시 판을 치고 있습니다. 뉴스인 것처럼 노주현, 조영구, 여성들만 데려다가 충격이라고 되어 있는 배너를 클릭하면 한 여성이 노주현 덕에 이십칠억을 벌었다는 뉴스 기사 같은 주식 투자 광고가 나오기도 하는데요. 노주현, 조영구 씨는 본인 이미지가 이런 광고에 나오는 걸 아는지 궁금하네요. 심지어 한 로또 예측 업체는 이런 식으로 뉴스인 것처럼 일 등 번호를 방송 전에 미리 추출할 수 있다는 내용을 떡하니 광고 배너로 사용하기도 했는데요. 이번엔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에서 꼼수로 유명한 삼 대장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다음입니다. 다음은 일 세대 포털로 한메일넷을 통해 우리나라 메일 점유율의 독보적 일 위였다가 이상한 우표제도라는 유료화를 거치면서 독보적 삼 위로 꾸준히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지금도 다음 메일이나 다음 카페, 블로그 등을 서비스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있습니다. 마이피플이나 키즈짱, 아고라 같은 기라성 같은 서비스들도 어느새 역사 속으로 사라져 버렸는데요. 다음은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정말 꾸준하게 사용하고 있는 꼼수가 있는데 바로 다음을 시작 페이지로 설정 꼼수입니다. 이 역사는 정말 오래됐는데요. 네이버는 물론 인터넷 초창기 거의 모든 사이트들이 이런 식으로 시작 페이지로 설정하게끔 꼼수를 부려놨는데, 심지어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를 기본값으로 설정하지 않으면 버튼색이 흐려지면서 클릭이 안 될 것처럼 위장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네이트온 같은 경우에는 네이트를 두 번째 시작 페이지로 설정하는 버튼까지 만들어 놓았었는데요. 그렇게 해서 익스플로러를 켜자마자 그 페이지가 뜨게 되면 어찌되었든 페이지 점유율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다음도 당연히 그렇게 시작 페이지를 반강제로 바꿔왔는데요. 마이피플을 깔아도 다음을 시작 페이지로, 다음 팟플레이어를 깔아도 다음을 시작 페이지로, 다음 팟 인코더를 깔아도 다음을 시작 페이지로, 심지어 상관없어 보이는 안철수 브이쓰리를 깔아도 다음을 시작 페이지로 바꾸는 등 어떻게든 바꾸기 위해 안간힘을 씁니다. 그래서 그런지 언제나 다음에 검색어 일 위는 네이버가 차지하기도 했는데요. 이런 꼼수는 카카오와의 합병 이후로도 계속되었는데 피씨용 카카오톡은 은근히 자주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요. 어김없이 다음을 시작 페이지로의 옵션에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쯤 되면 정말 꼼수 금메달감인데요. 이런 식의 꼼수 진정한 끝판왕은 알툴즈입니다. 요즘에야 반디집으로 많이 갈아탔지만 그래도 알집 사용하시는 분들 아직도 많은데요. 폴더를 새로 만들면 새 이름으로 만드는 것으로도 유명한데 계속 만들면 이런 식으로 부탁이야 제발 그만 좀 만들어 같은 Easter egg를 넣어서 신선한 재미를 주기도 했습니다.
알집 역시도 엄청나게 빈번한 업데이트를 하기로 유명한데요. 문제는 알집만 설치하려고 해도 쓸데없는 프로그램을 엄청나게 설치시키려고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알약 같은 백신 프로그램을 설치시키는데요. 알약 같은 경우에는 알약이 본인을 스파이웨어로 감지해서 더 유명해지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꼼수를 오냐오냐 해주다 보면 오만 알툴즈의 프로그램이 다 깔려버리는데요. 스윙 브라우저라는 것을 개발하여 브라우저도 깔게 하고 줌 같은 사이트도 시작 페이지로 만들어버려서 점유율 사 위까지 올려버렸으며 심지어 이마트몰과 제휴를 하여 이마트몰 바로가기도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설치할 때 큼지막한 빠른 설치를 눌러버리면 나도 모르는 여러가지가 설치될 수 있는데요. 사용자 지정을 눌러서 들어가 보면 일부러 작게 만든 구성요소 사용자 지정이 있고 거기서 한 칸 내려서 보면 줌을 검색 엔진으로라는 버튼을 숨겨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기서 줌을 검색 엔진으로를 체크 해제하고 설치를 하여도 그게 끝이 아닌데요. 바로 알캡처를 설치해 보겠습니까? 라는 페이지가 나오게 되고 무심코 확인을 누르면 더 이상 확인 과정도 없이 바로 다이렉트로 알캡처가 설치되어 버립니다. 완전 설치 무한지옥인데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설치를 했다 쳐도 알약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게 되고 업데이트 완료가 되었다면서 위에는 광고가 함께 나오고 시작 페이지를 줌으로 설정한다는 체크박스와 함께 확인 후 닫기 버튼이 생깁니다. 그리고 동영상 볼 때 한때는 필수였던 곰플레이어 역시도 쓸데없이 업데이트를 자주 하기로 유명한데요. 업데이트를 할 때마다 시작 페이지를 변경하는 것은 물론이고 곰티비 도우미라는 것을 설치시키기도 했는데 생각 없이 그냥 다음을 누르다 보면 설치가 됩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체크 해제를 하자 더 진화된 꼼수를 쓰는데요. 아예 제휴 서비스 설치하기는 회색으로 비활성화를 시켜버린 것입니다. 거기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야만 해당 항목을 비활성화 시킬 수가 있는 건데요. 지금은 십일 번가, 쇼킹딜, 이마트몰, 쓱닷컴 등 정말 많은 제휴 서비스가 되어 있으며 거기서 체크를 해제하고 넘어가도 설치 위치 선택에서 또 다음을 시작 페이지로 변경이 뜹니다. 거기서 체크를 해제하고 설치하여도 끝이 아닌데요. 설치 완료 페이지에도 역시 다음을 시작 페이지로 변경 체크박스가 있습니다. 그 체크박스도 체크하지 않고 넘어가도 곰 오디오 소개라며 또 설치를 시키는데 보통 마침 위치에 버튼이 설치 버튼이 있어 무심코 누르게 되고 취소 버튼을 눌러도 곰티비 무료관이라는 페이지가 열리며 곰브릿지와 곰티비 플러그인이라는 프로그램은 자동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를 다시 찾아 곰브릿지를 삭제하여도 곰브릿지 개선 프로그램 홈페이지로 이동시키는데요. 이는 곰플레이어 칠 단 트랩이라는 이름으로 유명해지기도 했었습니다. 지금은 곰헬퍼로 이름이 바뀐 곰도움이라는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어버리면 무언가를 검색을 할 때마다 검색어에 맞춘 상품들을 주르륵 소개시켜 주는데 이게 인터넷을 느리게 만드는 역할을 하여 이런 식으로 삭제하는 방법이 널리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쌈지입니다. 쌈지는 한때 대한민국 핫피플이 애용하던 브랜드였는데요. 딸기 같은 브랜드도 런칭시키고 인사동 쌈지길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녀가며 쌈지 사운드 페스티벌이나 딸기가 좋아, 인사동 스캔들 같은 영화 제작까지 굉장히 인싸스러운 활동을 많이 하던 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매출 부진 등으로 결국 이천십 년 최종 부도 처리되는데요. 그러면서 쌈지의 상표권을 쌈지, 쌈지 스포츠, 영어 쌈지 등으로 나누어 판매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쌈지는 유구한 폐업의 역사를 시작하는데요. 부도가 났다며 매일 완전 정리한다면서 이번 행사가 끝이라는 광고 문구와 함께 전봇대 담당 일진이 되어 주구장창 폐업 마케팅을 한 것입니다. 폐업만 이십 년째 하고 있는 정말 신기방기한 기업인데요. 망한 지 십 년이 지나도 신제품이 매년 나오는 신기한 브랜드로 유명해졌습니다. 거의 불사조급의 기업인데요. 심지어 한 가게는 폐업한다고 하고 삼 년째 영업을 하고 있다는 글이 올라오기도 했고, 사람들은 가게 이름이 폐업이라는 설부터 폐업한다고 했지 언제 한다고는 안 했다 등 드립을 치면서 이들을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폐업 전문 가게들에 대하여 모닝와이드에서 취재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폐점 업체 상인은 폐업이 아니며 계속 상품이 공급된다는 충격적인 인터뷰를 합니다. 게다가 막상 폐업한다고 해서 가보면 그렇게 싸지도 않은데요. 오히려 이런 폐업 전문 매장에 상품을 공급하는 공급처가 따로 있으며 폐업하면서 싸게 파는 게 아니라 그냥 폐업은 마케팅 문구로 사용할 뿐 실제로는 큰 마진을 남기면서 판매하고 있다는 인터뷰를 하기도 했습니다. 진짜 전 세계 어디에도 없을 K-폐업 마케팅은 신박함의 절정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왕이 되는 자입니다. 스마트폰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이 광고 안 보신 분 없을 것 같은데요. 딱 봐도 중국스러운 광고인데 진짜 쓸데없이 여성을 성상품화하여 후궁을 경매에 넘기며 여성과 목욕과 뽀뽀 중에 고르는 선택지가 있는 등 정말 말 그대로 눈살 찌푸리는 광고로 엄청나게 욕을 먹었습니다. 이에 게임등급위원회에서는 아예 광고 차단이라는 철퇴를 내렸고 모든 광고들을 삭제했지만 새롭게 돌아온 광고들 역시도 굉장히 자극적이고 선정적이긴 마찬가지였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렇게 광고를 보고 게임을 다운로드 받아도 광고와 게임이 아예 다르다는 점인데요. 낚시성 선정 광고에 돈을 쏟아부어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북을 도배해버렸는데 이게 통했는지 왕이 되는 자는 지속적으로 모바일 게임 십 위권 안에 들어가며 애플과 구글 플레이 모바일 게임 매출 순위에도 꾸준히 이름을 올립니다. 이게 통한다는 걸 알았는지 오히려 이런 식의 광고를 따라하는 게임들도 정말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광고 안 보게 하는 어플 있으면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참 이런 꼼수들로 돈을 의외로 많이 버는 것 같아서 씁쓸하기도 하네요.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